네, 반갑습니다. 똥개입니다. 어, 이번에 이게 뭐 마지막 길드전이라 하던데, 아, 마지막 점령전이라 하던데, 하, 백십사 등. 이거 일 등 하면 우리도 빨리 마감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오늘은 좀 평소보단 좀 열심히 해야겠는데? 자, 이 방덱은 이제 좀 방성이 높긴 하던데, 풀파워 물속이면 충분히 될 것 같아. <laughs> 풀파워 물속, 물속덱. 자, 한번 간지럽네요, 아주. 그냥. 아, 일단 이, 이거 좀 넣어주고, 어, 솔직히, 반깍, 반깍 한 애부터 일단 죽여야 돼. 아, 근데 상당히, 상당히 <laughs> 체력이 좀 상당한데? 오우, 쉣. 이 괜히, 괜히 이 방성이 높은 방덱이 아니야, 이게. 아, 야, 근데 좀, 야, 물욕애가 좀 반깍 좀 걸어봐라. 아니, 뭐 저항했다는 표시도 안 나, 무슨. 어? 야, 이거 지금 <laughs> 공시를 할 것 같은 기분이 왜 드냐, 이거? 아니, 이거 공시를 했는데? 거의? 아니, 비, 비동명만 죽이면 충분히, 아, 뭐, 뭔 저항이. 아니, 이거 난 진지하게 들어갔는데, 이거? 아니, 안 돼, 안 돼. 안 돼. <laughs> 안 돼. 아, 그리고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치약이 안 뜨는 거야. 아, 잠깐만. 이러면 안 된다고, 진짜로. 와. 아, 이거 안 되는데? 아니, 왜 안 죽냐, 자꾸? 아니, 폭주 좀, 자. 아니, 어제부터, 씨, 무슨, 반깍이랑, 아, 무슨 효, 효자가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좀, 나를 좀 빡치게 하지? 아, 공시할 그게 아니었는데? 일단 반깍 걸려봐, 좀. 아, 존나 열받네, 진짜, 씨. 아니, 우리 물욕에는 무슨 반깍을 왜 못 꺼내냐, 응?
아, 일단 이거 반각 넣어놔. 오케이. 아우, 안돼, 씨. <laughs> 아, 공, 공포의 붕, 붕도붕. 자, 이거 보여주나? 이게? 아이씨, 딜이 조금 심각한데? 아, 나 비펜더가 이렇게 무서운 존재일 줄이야. 나도 들고 있긴 하지만. 아, 아, 좀 열받네 진짜. 아니, 이거 내가 두... 아니, 저항 좀 그만 떠. 야, 죽냐? 비펜더? 아, 진짜 안 죽네 이거. 아우, 그만 좀 그 무적 끌어라. 아, 너무 괴로워. 아, 오케이. 일단 비펜더는 컷 냈습니다. 아, 괜히 괜히 방성이 높은 데는 괜히 높은 게 아니야 진짜. 높은 데는 다 이유가 있다. 아, 나 솔직히 말해서 비팔라 보고 어, 솔직히 좀 맛집이네 하고 딱 들어갔는데, 아, 이- 전혀 맛집이 아니고 그냥 돌망치 갔는데 <laughs> 빗맞은 무엇? 나도 지금 괴롭습니다 지금 이거. 씨. 아니, 이 새끼 지금 어? 자꾸 무적 쓰면서 지금 <laughs> 몇 분째 하고 있는 모르겠네 이거. 씨. 와, 비팔라 방대 개빡치는데? 나도 세워야겠는데 이거? 와, 진짜 화가 난다, 화가 나. 자, 이 방대는 그때 어저께 풍비라한테 호대기 그냥 아주 혼이 났으니까 풍비라가 이제 물발패라하고 나머지는 대충 이런 걸로. 이 친구 룬이 좀 많이 꾸지긴 하네. 모르겠다 씨. 그냥 모르겠다. 잠깐만, 이거 생각해보니까 반각이 터지면 다른 놈한테 가는구나, 어그로가. 아씨, 물속으로 했어야 됐나? 물마도 또 주펠라고 이거 했더만. 아, 오, 나 왜 이러냐? 뭔가, 야, 뭔가 나 지금, 나 뭔가 모르겠는데 지금 뇌절 오지고 있는 것 같거든 지금.
<laughs> 이, 이 방덱 <laughs> 맞나? 이 방덱 지금 <laughs> 하는 게 맞나? 아, 좋아 좋아. 죽, 죽을 것 같은데 이거? <laughs> 아, 이 방덱 아니었던 것 같다 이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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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 그만. 오, 이 공덱, 이 공덱 좋아. 아, 역시 뇌절을 조금 해줘야 뭐 좀 잘 풀린다. 야, 이거 약간 뭐 나름 치트키 공덱이 아닌가 거의. 내가 힘들었던 방덱? 어? 자, 내가 힘들 때 도와주던 방덱들 다 출, 아, 공덱들 다 출동. <laughs> 야, 이 방덱도 지금 오십 승, 오십 승 삼십 패입니다. 이게 방덱이. 자, 무릉묘가 있으면 안 쓰면 돼. 뭐 죽냐? 오케이. 뭐부터 죽여야 되냐 이거. 얘 터놓으니까 얘부터 죽일까? 어? 내가 힘들 때 도와줬던 방덱들. 야, 이 죽어 자식아. 아니, 내가 볼 때 이 진지하게 이 공덱을 들어가니까 오히려 더 공실해. 그냥 맨날 하던 거 그냥, 어? 맨날 하던 거 해야 돼. 이 점령전 하는 사람들이 맨날 똑같은 거, 똑같은 방덱, 똑같은 몹, 어? 쓰는데 이유가 있다. 잘 먹히니까. 어? 괜히 이거 뭐 전공덱으로 들어간 게 <laughs> 오히려, 오히려 더 안 되는 것 같은 느낌? 아니 뭐 팰 거면 좀 물의적이나 패지 뭐 이, 어? 우리 물피해를 때리고 있어. 어? 어, 감소 게이지가. 아, 이거 또 잡으려면 한참 걸리게 하네. 불쾌하네. 아, 이제 슬슬 물피해 삼스가 턴이 돌았을라나? 오, 잠깐, 잠깐! 아니, 니 몇 대를 때리냐? 맨날 쓰고 또 쓰는 공덱으로 또 대갈통 죽기로 왔습니다. 아, 내가 뭐, 뭐 해보려고, 어? 뭐 해보려고 안 하는 게 오히려 <laughs> 공성을, 아니, 그만해, 그만해. 저항할 수 없는 수면. 어, 혹시 이거 오나? 어우, 쉣, 안 얼고.
이러면 누구 때려? 이래도 비카오 때릴 줄 알았는데 안 때리네. 이거 일단 재우고 얘 일단 죽이자. 아, 잠깐만, 이거 죽으면 안돼. 힐 넣어주고. 야, 죽여봐봐 이거. 아, 오케이, 잘했고. 얘도 그냥 죽, 죽이자 이거. 어, 일단 얼고 반각 넣고. 얘는, 얘는 아마 죽은 것 같다, 내가 볼 때. 오? 잘가. <laughs> 뭐 이거 두 마리로 괜찮겠지? 아, 뭐 쉽네. 역시 잘 팔리는 걸로. 자, 이 방덱은 이제 또 새로 먹은 안부, 안부 공덱으로. 아, 쉽다 쉬워. 아니, 초반에 이상한 덱 괜히, 괜히 썼어, 씨. 약간 불안한 느낌이 살짝 드는데, 일단 안부부터 죽이자. 아싸, 반각도 안 걸렸고. 안부, 안, 안부란다. 저, 어? 썩은 물고기부터 일단 죽여놓고. 아싸, 반각도 안 걸리고. 야, 잠깐만. 십오 퍼센트 안에 내가 이 남은 공, 공격을 다 끝내고 충전하러 가겠다. 자, 남은 공격권, 공격권은 두 개 남았고, 아, 노, 노랑은 좀 칠 데가 없는데 빨강 계속 칠까? 자, 이제 내가 오, 그 사성 공덱은 이제 공덱할 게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 노랑은 안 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내가 때리, 때려서 이제 확실히 깰 수 있는 곳만 깨야지. 오늘은 이제, 오늘은 이제 진짜 좀 제대로 해야 돼. 평소에는 좀 예능으로 좀 많이 했지만, 아, 아까 풍무이 그거, 아, 풍무이 그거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 좀 바보였던 것 같다. 풍무이로 무슨, 아우, 풍무이 진짜 멍청한 놈이네 이거. 풍무이 왜 썼지 아까? 자, 이거는 이제 이공덱으로 예전에 한번 뚫어봤는데 지금도 뚫릴지는 모르겠고, 사실 별로 생각하고 싶지 않아서 대충. 아니 무슨 기절이 망했는데 이럼? 망했는데? 진짜로? 어? 아, 때려보니까 할만하다.
자, 이 쿨타임을 최대로 늦춘대. 그럼 이거 쿨, 쿨을 밀어, 아! 할만 안 하는 것 같은데? 좆됐는데? 허허, 씨. 아니 이거 뭔가 이 칠 승 보존의 징크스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? 맨날 칠 승이야. 씨. <laughs> 아 이거 씨. 아 이, 이번엔 이겨야 되는데 이거 일 등을 해야 되는데 그래야 파리가 될까 말까인데 이거 랭킹 보면 이제 아 시, 최고 시즌 천사백십칠 점이 파리였네? 잠깐 이 밑에 한번 봐야겠다. 천사백이십삼 점 전투기록. 이기면 집 삼 등 하면 오 점, 이 등 하면 십 점, 이기면 이십 점. 이기면, 이기면 진짜, 어? 가능, 가능하다 이거. 이기면 빨리 가능하다 이거. 아, 남은 길드원한테 열심히 해달라고 부탁할 수밖에. 응원단, 응원, <laughs> 응원단장 해야겠는데? 아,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